네, 안녕하세요. 대한변호사협회 공인 산재 전문 박중용 변호사입니다. 오랫동안 산재 전문 변호사로 활동하면서 수많은 산재 사건을 다뤘는데요. 그 중에서 재해근로자분들이나 사업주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사례들을 선별해서 박변의 산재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마흔두 번째 시간으로 중국 국적 동포의 업무상재해와 유족급여 신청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이번 사건은 중국 국적의 조선족 동포가 식당에 취업해서 근무를 하던 중 과로에 의한 심장마비로 사망한 사고와 관련된 상담 내용을 정리한 것입니다. 어, 사망한 근로자의 배우자가 전화로 간단한 상담을 받은 후 사무실에 방문해서 직접 상담을 진행했습니다. 어, 사건 개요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망인은 에프 포 비자를 받고 있던 중국 국적의 조선족 동포였습니다. 망인은 대형 식당에서 홀서빙을 하는 근로자로 취업해서 근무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무를 마친 후 집에서 잠을 자다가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습니다. 어, 그리고 망인의 유족인 배우자 역시 중국 국적의 조선족 동포였습니다. 어, 이처럼 망인과 같은 외국 국적의 근로자가 사망한 경우에도 산재가 인정될 수 있을까요? 어, 사고 당시 사업주와 사용 종속 관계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그 사고가 업무와의 관련성만 인정된다면 재해근로자의 국적은 문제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산업재해보상보험법상의 보험급여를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재해근로자가 출입국관리법상의 취업 자격을 갖고 있지 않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만 업무의 내용이 불법적인 것, 예컨대 불법 도박장 같은 곳에서 일을 하다가 업무상 재해를 당한 경우에는 어, 산재가 인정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망인의 경우에는 에프 포 취업 비자를 가지고 있었고 불법 취업도 아니었기 때문에 산재 신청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산재 신청을 한다고 해도 업무상 과로가 인정될 수 있을지 여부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어, 그러면 산재 신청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산재 유족급여는 사망한 근로자의 유족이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 사건에 있어서는 배우자가 유족급여 신청의 당사자가 됩니다. 산재 유족급여를 신청하려면 유족급여 및 장의비 청구서를 작성한 후 사망진단서, 주민등록 등본, 가족관계 증명서 등을 첨부해서 관할 근로복지공단에 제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중국 국적 동포의 경우에는 대한민국 가족관계 증명서가 없기 때문에 중국 가족관계 증명서를 발부받아 번역공증을 받아 제출해야 할 것입니다.
아, 유족급여 신청을 의뢰하면 비용은 얼마나 들까요? 유족급여 신청은 산재 전문 변호사나 공인노무사에게 의뢰하시면 되는데 그 비용은 법으로 정해진 것이 없기 때문에 사무실마다 달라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어, 참고적으로 유족급여 신청을 의뢰하시는 경우 저희 법률사무소에서는 착수금 백십만 원에 성공보수 십오 퍼센트로 해서 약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만약 불승인이 되는 경우에는 행정소송을 제기해야 하는데 원칙적으로 사망사건의 행정소송 착수금은 오백오십만 원이고, 어, 신청부터 의뢰한 경우에는 신청서, 신청 시 지급한 백십만 원을 지-, 공제한 사백사십만 원을 착수금으로 하고 있습니다. 서-, 성공보수는 행정소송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십오 퍼센트입니다. 어, 지금까지 중국 국적동포의 업무상 재해와 유족급여 신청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산재 유족급여 신청과 관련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상담 전화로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더 자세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